정동영 장관, 아니 처음에는 이제 뭐 정동영 태양광 이렇게 나오다가 그 다음에는 아내 이름이 또 언급되다가 그 다음에 이제 아들 이름 언급돼요.
아들 이름까지. 예.
그 다음에 사돈의 팔촌도 다 튀어나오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느낌이 어떠냐면 이 태양광의 먹거리가 열리기 시작했다라는 걸 알자 자기가 이익을 증대시킬 수 있는 모든 이름을 다 모은 것이 아닌가라고 지금 의심이 되기 시작하는 겁니다. 태양광 같은 게 장사가 잘 된다는 게 좌익 진영에게 인식이 된 건 사실 허인회부터입니다. 서울시에서 태양광 산업 사업을 이제 뭔가 공공 발주를 할 때 듣도 보도 못한 업체에 맡겼는데 알고 보니까 거기가 허인회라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평생 태양광만 연구한 사람인가?
그렇죠.
그게 아니에요. 좌익 진영에서 운동하던 사람입니다. 그러니까 거기서 운동만 하면은 물리학도 섭렵하고 무슨 뭐 화학공학도 섭렵하고 다 되나 봐요. 뭐든지 다 할 수 있나 봐요. 이런 나라를 만든 거예요. 그 나라를 정동영이 보고 야, 이거 문재인 정권 열리면 더 큰 찬스가 열리겠는데? 라고 안 느꼈겠. 서울시만 가지고도 저렇게 어마어마하게 떵떵 누리는데 문재인 정권에서 내가 해보자. 이런 거 우리가 의심하게 되는 겁니다.
참.